마드리드의 심장, 플라사 마요르의 오후는 수백 년 묵은 적갈색 건물들 사이로 쏟아지는 가을 햇살에 나른하게 취해 있었다. 프리랜서 일러스트레이터 엘레나 바르가스는 낡은 가죽 가방을 옆에 두고 광장 한켠에 앉아 있었다. 24, 곱슬거리는 밝은 갈색 머리카락이 어깨를 간지럽혔고 커다란 뿔테 안경 너머의 눈은 세상을 담는 캔버스처럼 반짝였다. 그녀의 손에는 연필이 들려 있었고 스케치북 위에서는 마드리드의 활기가 선으로 피어나고 있었다. 펠리페 3세의 동상, 아치형 회랑, 노천 카페의 웃음소리, 그리고 그 사이를 오가는 이름 모를 행인들의 그림자까지. 엘레나는 이 모든 것을 사랑했다. 특히 역사의 숨결이 살아있는 건축물과 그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에 매료되었다. 그녀의 목표는 스페인의 상징적인 장소들을 자신만의 시선으로 담아 포트폴리오를 완성하는 것이었다. 어쩌면 언젠가 그녀의 그림이 사람들에게 일상 속의 아름다움과 역사의 무게를 동시에 전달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막연한 꿈을 꾸면서 트라팔가 광장의 활기를 뒤로하고 엘레나는 다음 목적지인 마드리드 왕궁으로 향했다. 웅장한 바로크 양식의 왕궁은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이었고 특히 왕궁을 수호하는 스페인 왕실 근위대 과르디아 레알의 절도 있는 모습은 그녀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붉은색과 흰색이 어우러진 제복, 반짝이는 투구, 그리고 미동조차 없는 그들의 자세는 살아있는 조각상과도 같았다. 저 완벽한 균형과 긴장감을 화폭에 담고 싶다는 열망이 그녀의 가슴을 뛰게 했다. 왕궁 근처 사바티니 정원으로 이어지는 길목이었다. 엘레나는 왕궁의 측면과 함께 근위병의 모습을 담을 수 있는 완벽한 구도를 찾기 위해 두리번거렸다. 관광객들로 붐비는 길가에서 조금 벗어나 낮은 화단 너머로 보이는 풍경이 마음에 들었다. 분명한 통제선이나 안내 표지판은 보이지 않았다. 이 정도면 괜찮겠지. 그녀는 가볍게 화단을 넘어 몇 걸음 안으로 들어섰다. 그리고 가방에서 아끼는 카메라를 꺼내 뷰파인더에 눈을 가져다 대는 순간이었다. 실례합니다, 아가씨. 낮고 단호한 목소리가 등 뒤에서 들려왔다. 깜짝 놀라 돌아본 엘레나의 눈앞에는 방금 전까지 그녀가 경외심을 담아 바라보던 근위병이 서 있었다. 30 후반에서 40 초반쯤으로 보이는 그는 햇볕에 잘 그을린 피부와 다부진 체격을 가졌고 제복은 한치의 흐트러짐도 없었다. 하지만 엘레나를 사로잡은 것은 그의 눈빛이었다. 감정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마치 모든 것을 꿰뚫어보는 듯한 차갑고 날카로운 시선. 그는 마치 방금 조각상에서 걸어 나온 듯 인간적인 온기라고는 느껴지지 않았다. 그의 이름은 아르투로 로메로였다. 물론 엘레나는 그의 이름을 알 턱이 없었다. 엘레나는 순간적으로 얼굴이 붉어지며 당황했다. 죄송합니다. 혹시 제가 뭘 잘못했나요?
그녀는 최대한 공손하게 물었다. 로메로의 시선은 엘레나의 카메라에 잠시 머물렀다가 다시 그녀의 얼굴로 향했다. 이곳은 사진 촬영이 금지된 구역입니다. 그리고 허가 없이 지정된 관람구역을 벗어나셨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어떠한 감정도 실려 있지 않았다. 마치 미리 녹음된 안내방송을 듣는 듯한 착각이 들 정도였다. 네? 아, 저는 몰랐어요. 표지판이 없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바로 나갈게요. 엘레나는 황급히 카메라를 가방에 넣으며 화단 밖으로 물러서려 했다. 그녀는 원래 내성적인 성격이었고 특히 권위적인 분위기 앞에서는 쉽게 위축되는 편이었다. 하지만 로메로는 그녀를 막아섰다. 잠시 신분증을 보여주시겠습니까? 엘레나의 심장이 쿵 내려앉는 것 같았다. 단순한 실수라고 생각했는데 일이 커지는 듯한 불길한 예감이 들었다. 신분증이요? 저는 그냥 그림 그리는 사람이고 왕궁이 너무 아름다워서. 그녀는 횡설수설하며 변명하려 했지만 로메로의 표정은 조금도 변하지 않았다. 규정 위반입니다. 신분 확인 절차가 필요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낮고 단조로웠다. 주변의 관광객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다. 영어, 프랑스어, 알아들을 수 없는 동양의 언어까지. 그들의 시선이 엘레나에게 집중되는 것을 느끼자 그녀는 얼굴이 화끈거려 견딜 수가 없었다. 동정심 어린 눈빛을 보내는 백발의 노부부도 있었지만 대부분은 호기심이나 심지어 비난의 눈초리로 그녀를 바라보는 듯했다. 마치 그녀가 큰 죄라도 저지른 사람처럼. 엘레나는 깊은 수치심과 함께 억울함이 밀려왔다. 고작 사진 몇 장 찍으려 했을 뿐인데 이렇게까지 취조를 당해야 하는 걸까? 엘레나는 떨리는 손으로 가방에서 여권을 꺼내 로메로에게 건넸다. 그는 여권을 받아들고 꼼꼼히 확인하기 시작했다. 그의 시선이 여권 사진과 엘레나의 얼굴을 번갈아 오갔다. 그 짧은 시간이 엘레나에게는 영원처럼 길게 느껴졌다. 엘레나 바르가스 씨. 로메로가 그녀의 이름을 불렀다. 관광객이시군요. 하지만 이곳의 규칙은 모두에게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해당 구역에서의 사진 촬영은 엄격히 금지되어 있으며 지정된 경로를 이탈하는 행위 또한 허용되지 않습니다. 그는 마치 법 조항을 읽어내려가듯 딱딱하게 설명했다. 정말 몰랐어요. 악의는 없었습니다. 다시는 그러지 않겠습니다. 엘레나의 목소리가 가늘게 떨렸다. 무지가 변명이 될 수는 없습니다. 로메로의 대답은 냉정했다. 이번 경우에는 구두 경고로 그치겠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벌금이 부과될 수도 있다는 점을 명심하십시오.
벌금이라는 말에 엘레나의 눈앞이 아찔해졌다. 프리랜서 일러스트레이터인 그녀에게 벌금은 큰 부담이었다. 무엇보다도 그녀는 자신이 범죄자 취급을 받고 있다는 사실에 모멸감을 느꼈다. 아름다운 왕궁을 스케치하려던 순수한 열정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차가운 현실만이 그녀를 짓눌렀다. 문득 엘레나의 뇌리를 스치는 기억이 있었다. 중학교 시절 미술 시간이었다. 그녀는 자유로운 상상력을 발휘해 풍경화를 그리고 있었다. 하지만 엄격했던 미술교사는 그녀의 그림을 보더니 이건 규칙에 어긋나 정해진 대로 그려야지 라며 소리쳤고 심지어 그녀의 그림을 빼앗아 구겨버렸다. 그때 느꼈던 억압감과 무력감이 다시금 그녀를 덮쳐왔다. 눈앞의 근위병은 마치 그 시절의 미술교사처럼 그녀의 자유로운 영혼을 짓밟는 존재로 느껴졌다. 저 스케치북은 괜찮나요? 그림 그리는 것도 안 되나요? 엘레나는 거의 울먹이며 물었다. 그녀에게 스케치북은 단순한 종이 뭉치가 아니었다. 그녀의 꿈이자 세상과 소통하는 유일한 창구였다. 로메로의 시선이 엘레나의 가방 옆에 놓인 스케치북으로 향했다. 그는 잠시 아무 말 없이 스케치북을 바라보더니 다시 엘레나에게로 시선을 돌렸다. 스케치 자체는 금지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역시 지정된 장소에서만 가능합니다. 그의 말에는 일말의 동정심도 느껴지지 않았다. 그러더니 그는 엘레나의 스케치북을 가리키며 말했다. 혹시 모르니 방금 촬영하려던 장소나 인물이 스케치북에 담겨 있는지 확인해야겠습니다. 규정 위반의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엘레나는 자신의 귀를 의심했다. 스케치북까지 검사하겠다니. 그것은 그녀의 가장 사적인 영역을 침범하는 행위였다. 그녀의 그림에는 그녀의 생각과 감정, 그리고 그녀 자신만의 이야기가 담겨 있었다. 그것을 낯선 사람, 그것도 이렇게 차갑고 위압적인 사람에게 보여줘야 한다니. 안 돼요. 엘레나는 자신도 모르게 소리쳤다. 평소에 그녀답지 않은 단호한 목소리였다. 이건 제 그림이에요. 당신이 볼 권리는 없어요. 로메로의 눈썹이 미세하게 꿈틀거렸다. 하지만 여전히 그의 표정에는 변화가 없었다. 아가씨, 협조해 주시는 것이 좋을 겁니다. 공무집행을 방해하는 행위는 더 큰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더욱 낮고 위협적으로 변해 있었다. 엘레나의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 맺혔다. 주변 관광객들의 시선은 더욱 노골적으로 변해 있었다. 어떤 젊은 학생 무리는 재미있는 구경거리라도 생긴 듯 스마트폰으로 이 광경을 찍고 있는 것 같았다. 아이를 동반한 한 가족은 아이가 겁을 먹자 황급히 자리를 떠났다. 엘레나는 완벽하게 고립된 섬처럼 느껴졌다. 결국 엘레나는 체념한 듯 스케치북을 로메로에게 건넸다. 그는 장갑을 낀 손으로 스케치북을 받아들고 한 장 한 장 넘기기 시작했다. 플라사 마요르의 풍경, 레티로 공원의 나무들, 거리의 악사. 다행히 왕궁이나 근위병의 모습은 아직 담겨 있지 않았다.
하지만 로메로가 자신의 그림을 훑어보는 그 짧은 순간 엘레나는 발가벗겨진 듯한 수치심을 느껴야 했다. 스케치북을 다 확인한 로메로는 그것을 엘레나에게 돌려주었다. 특별한 위반 사항은 없어 보입니다. 그는 여전히 사무적인 말투였다. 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해진 규칙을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는 수첩을 꺼내 엘레나의 여권 정보를 바탕으로 무언가를 기록하기 시작했다. 이름, 국적, 여권 번호. 엘레나는 마치 범죄자 신상 명세서가 작성되는 것을 지켜보는 기분이었다. 모든 기록을 마친 로메로는 수첩을 주머니에 넣었다. 이제 가셔도 좋습니다. 그 한마디가 엘레나에게는 사면 선고처럼 들렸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은 조금도 가벼워지지 않았다. 오히려 더 큰 무력감과 절망감이 그녀를 덮쳤다. 엘레나는 터질 것 같은 감정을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요? 그냥 아름다워서 그림을 그리고 싶었을 뿐이에요. 그녀의 목소리는 울음으로 갈라져 나왔고 뜨거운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다. 그녀의 절박한 외침은 주변의 소음을 잠시 멈추게 했지만 로메로에게는 아무런 영향도 주지 못하는 듯했다. 그는 여전히 미동도 없이 엘레나를 바라보고 있었다. 그의 눈에는 어떠한 동정이나 이해의 빛도 찾아볼 수 없었다. 그는 마치 잘 만들어진 기계처럼 입력된 프로그램에 따라 움직이는 존재 같았다. 엘레나는 그에게서 인간적인 소통의 가능성을 전혀 발견할 수 없었다. 거대한 벽, 절대로 넘을 수 없는 차가운 벽과 마주한 기분이었다. 그녀의 진심은 그 벽에 부딪혀 산산조각 나는 메아리일 뿐이었다. 로메로는 엘레나의 눈물을 보고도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았다. 그는 자신의 임무를 다했다는 듯 가볍게 고개를 까딱하고는 돌아서서 원래 자신이 서 있던 자리로 돌아갔다. 조금 전의 소동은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그는 다시 살아있는 조각상이 되었다. 그의 등 뒤로 마드리드 왕궁의 웅장한 실루엣이 그림처럼 펼쳐져 있었지만 엘레나에게는 더 이상 아름답게 보이지 않았다. 엘레나는 한동안 그 자리에 멍하니 서 있었다. 주변의 관광객들은 다시 자신들의 볼일로 돌아갔고 몇몇은 여전히 그녀를 힐끗거리며 지나갔다. 뺨을 타고 흐르던 눈물은 이미 멈췄지만 마음속의 상처는 더욱 깊어진 듯했다. 무거운 발걸음을 옮겨 엘레나는 왕궁을 벗어났다. 어디로 가야 할지 알 수 없었다. 그저 발길이 이끄는 대로 걸었다. 얼마쯤 걸었을까? 그녀는 만사나레스 강변에 다다랐다. 강물은 유유히 흘러가고 있었고 멀리 알무데나 대성당의 첨탑이 보였다. 한때 그녀에게 영감을 주었던 마드리드의 풍경들이었지만 지금은 그저 차갑고 거대한 도시의 일부로 느껴질 뿐이었다. 아름다움 뒤에 숨겨진 시스템의 경직성과 비인간적인 면모를 경험한 후 세상은 이전과 다르게 보였다.
엘레나는 강둑에 주저앉았다. 가방에서 스케치북을 꺼내려다 다시 깊숙이 밀어넣었다. 그림을 그리고 싶은 마음이 조금도 들지 않았다. 오늘 그녀가 겪은 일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었다. 그것은 예술가의 예민한 감수성을 가진 한 개인이 거대한 권위와 시스템 앞에서 얼마나 무력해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냉정한 현실이었다. 그녀가 동경했던 과르디아 레알의 절도 있는 모습 뒤에는 개인의 감정이나 사정 따위는 고려하지 않는 차가운 규칙만이 존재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해가 서서히 기울고 있었다. 강물 위로 길게 그림자가 드리워졌다. 엘레나는 생각했다. 어쩌면 그 근위병은 잘못한 것이 없을지도 모른다고. 그는 그저 자신의 임무를 충실히 수행했을 뿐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렇다면 이토록 깊은 상처와 씁쓸함을 느끼는 자신은